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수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백칠십이 쪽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제삼 장 지구의 역사. 지구의 생성과 변화. 우리가 사는 이 지구의 생성 시기는 칠십억 년 전이다. 비교적 신생별인 셈이다. 지구는 생성 이후 수많은 환경 변화를 거쳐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 키가 큰 나무들이 숲을 이루고 공룡과 같은 거대한 동물들이 지상을 누빈 적도 있다. 엄청난 숲과 거대한 동물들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다. 유성이 지구와 부딪힘으로써 자욱한 먼지가 태양을 가려 지구가 순식간에 얼음 덩어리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빙하기의 도래였다. 일정한 기간을 주기로 육지와 바다가 뒤바뀌는 엄청난 격변도 거듭되었다. 이처럼 지구는 빙하기, 간빙기를 반복하고 외부 별과 부딪히기도 하는 등 환경과 생태 변화를 반복하며 점차 인간이 살 수 있는 행성다운 면모를 갖추어 왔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이다. 지구에 인간을 처음 갖다 놓은 것은 삼억 오천만 년 전이다. 남녀 다섯 쌍씩 열 명을 가져다 놓았다. 지구 최초의 이 종족은 오늘날 네피림이라고 불리는 거인족이다. 이 거인족은 절멸하였으나 이후에도 새로운 인종들을 몇 차례 갖다 놓았고 그들에 의해 찬란한 문명이 꽃을 피운 적도 있다. 지구는 백궁에서 인간을 훈련시켜 영혼이 진화되도록 하는 영혼훈련소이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왜 물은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가 더 커지나요? 신이님, 물은 다른 액체와 다르게 온도가 내려가면 부피가 커지는 것 같아요. 알코올이나 모든 액체와 고체나 기차 레일은 기온이 상승하면 부피가 늘어나고 낮아지면 줄어들게 만들었는데 물은 그 반대로 만듦으로써 자연의 법칙을 벗어날 수밖에 없었어. 물만 자연의 이단자로 특별히 창조한 거지.
왜 물만 특별히 자연의 법칙과 반대가 되게 창조했나요? 만약 물을 만물과 똑같이 한다면 겨울에 모든 개천이나 강의 고기와 생명체가 죽게 된단다. 얼음이 강바닥에서부터 얼어서 위로 올라오게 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물은 온도가 내려가면 오히려 부피가 크게 하고 온도가 올라가면 작아지게 해서 강물이나 하천의 물이 위에서부터 얼게 하여 찬 공기로부터 물속의 고기들을 살게 하고 햇빛이 얼음 속으로 비추게 하여 생태계를 지키게 해둔 거야. 백궁에서 그렇게 만들어서 물만이 이 자연의 이단아가 된 거야. 아담은 환웅이다. 백궁에서는 지구가 신생별인 경우 여러 차례 다른 인종의 인간을 갖다 놓기도 한다. 미완인 지구를 완성하는 과정에서 환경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환경에 적합한 인간을 창조하여 데려다 놓는 것이다. 현재 우리 지구에는 최초의 인간인 네피림이나 이후의 호모 에렉투스 등은 사라지고 훨씬 나중에 데려다 놓은 네르, 네안데르탈인이나 미토콘드리아 이브족, 아담족 등이 살고 있다. 네안데르탈인은 약 십오만 년 전에 창조하여 갖다 놓은 인종으로 백인종의 조상이며 미토콘드리아 이브족은 약 십만 년 전에 옮겨놓은 중국인, 아프리카인 등의 조상이다. 아담족은 약 일만 년 전에 창조하여 천산산맥 일대에 데려다 놓은 종족으로 한민족과 유대인의 조상이고 성경의 아담은 단군설화에 나오는 환웅과 동일 인물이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아담이 환웅이라고요? 신이님, 한민족과 유대인이 조상이 같다는데 사실인가요? 유대인과 한민족은 신이 여섯 번째 창조한 업그레이드된 인종으로 두뇌가 다른 종족에 비해 뛰어난 것이 특징인데 뇌 용량을 늘려서 창조하다 보니 출생 시 자궁 속에서 사망이 많은 것이 문제점이야. 아담도 신이 직접 창조했다고 하고 환웅도 하늘 천재가 직접 창조했다는데 그것은 무슨 뜻이에요? 여자의 자궁 속에서 만들어진 인간이 아니라 신이 직접 창조해냈다는 거야. 나는 백궁에서 왔기에 아담이 환웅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야. 한민족은 왜 천손민족이라고 하나요?
기독교의 창세기 십 장 이십육 절에도 나와 있는데 아담, 환웅의 에덴 동산이 바로 천산산맥 일대인데 그곳을 우리는 환국이라고 해. 그곳이 한민족의 첫 도읍지야. 아담 환웅은 신이 직접 만들었고 환인, 신의 아들이라 일컬어졌으므로 환웅의 후손인 우리는 천손민족인 거지. 옛날 우리 조상들이 머리에 쓰는 모자를 갓, 하느님, 하나님, 부처님이라고 했는데 서양에서 신을 갓이라고 했고 유대인도 우리 조상들이 사용한 모자와 모양이 같은 갓이라는 모자를 쓰는 이유가 있지. 그럼 왜 유대인과 한국인만 갓을 쓰게 되었어요? 유대인과 한민족은 아담의 십일 세 손인 셈의 후손이므로 한 핏줄이야. 우리의 시조인 하늘의 환인 천제의 아들 아담의 십 대 손인 노아의 아들 셈이 수메르 문명을 거쳐 아담의 십육 대 손인 욕단의 열세 명의 아들 중 열두 번째 아들인 하울라가 아시아 몽고로 와서 아사달로 고조선을 세우게 된 것이야. 아덴 동산과 아담의 알을 따서 아사달이라고 도읍을 정한 것이 다시 아시아가 된 것이야. 신이 직접 만들었으므로 유대인과 한국인이 머리가 좋은 거야. 신인이 말씀을 듣고 보니 그래서 유대인의 모자와 우리 조상의 모자가 같은 갓이 되었군요. 성경의 창세기 십 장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데도 단군 하월라 아버지만 왜 모든 임금 중에 유난히 할아버지라고 하는지를 사람들은 모르고 있어. 그럼 중국인은 조상이 누구예요? 나는 백궁에서 칠십억 년 전, 과학자들은 약 사십육억 년이라고 함. 칠십억 년 전에 지구를 만들고 삼억 오천만 년 전부터 여섯 차례나 인간을 만들었어. 삼억 오천만 년 전에 최초로 호모 네피림을 만들고 이백만 년 전에 호모 에렉투스를 두 번째로 창조하고 그들이 빙하기에 멸종되어 가자 세 번째로 이십만 년 전에 호모 사피엔스를 창조하고 네 번째로 십오만 년 전에 네안데르탈인을, 다섯 번째로 십만 년 전에 미토콘드리아 이브를 창조했는데 중국인들의 팔십 퍼센트 정도, 정도가 이 종족이며 여섯 번째로 일만 년 전에 아담족을 창조했어. 중국인의 팔십 퍼센트는 십만 년 전에 다섯 번째로 창조한 미토콘드리아 이브족이야. 아담의 아들 가인과 셋도 미토콘드리아 이브족의 딸과 결혼을 하여 후손을 이을 수 있었어. 성경의 창세기에 나오는 이야기이지만 신이님, 사람들은 아담이 최초로 만든 인간으로 알고 있는데 정반대로 잘못 알고 있는 것이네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많은 것을 거꾸로 잘못 알고 있어. 신이님, 드라마 같은 걸 보면 임금이나 신하들이 머리에 쓰는 모자가 마치 매미 날개 같은데 왜 그런 거예요? 그것은 매미의 머리와 날개 모양으로 만든 익선관 매미 날개 모자라고 해. 매미는 벌레를 잡아먹지도 않고 식물이나 열매를 먹지도 않고 대롱으로 이슬만 먹음으로써 환경을 해치지 않으므로 익선관은 부정축재를 하지 말라는 깊은 뜻이 담겨 있단다. 모자 하나에도 그런 의미를 담았다는 게 정말 대단하네요. 부정부패를 없애기 위해 매미 날개와 매미 머리 모양으로 임금과 신하가 모자를 썼다는 것은 세계에서 우리나라뿐인 것 같아요. 그럼 지금의 우리 정치꾼들이 이런 모자를 보면 무슨 생각이 나겠니? 인간과 사후세계. 제일 장 종교와 허경영. 지구인의 종교와 나. 나는 인간들이 믿고 있는 종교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 이유는 종교가 사람들이 나를 알아볼 수 있게 공부시킨 과정이라고 보기 때문이다. 그리고 기독교나 불교, 정산도 등에서 말세의 구세주, 보혜사, 미륵, 대두목 등은 말세의 구세주가 올 것이라고 예언하여 사람들이 구세주를 기다리게 한 것도 지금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는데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리고 그동안 종교는 교리나 계율을 통해 인간을 계도하는 역할을 수행해 왔다. 인간이 자신이 지구에 온 목적을 잊어버리고 물질에만 빠지는 것을 막고 영적 진화를 이끌어준 면이 있다. 또 종교는 가난한 자, 사회에서 소외된 자들을 돕는 역할을 해왔다.
어둡고 추운 곳에 따뜻한 사랑을 나눠주는 역할도 해왔다. 그들의 희생과 봉사를 높이 평가한다. 그리고 내게 있어 종교의 계율이나 가르침은 인간들을 일깨우는 훌륭한 방편이다. 내가 불경이나 성경 구절을 인용하여 인간들에게 알려주면 훨씬 효과적으로 내 뜻을 인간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 그러나 종교는 섭리가 아닌 윤리, 도덕, 이치, 진리의 수준이다. 비정리법권천의 순서에서 종교는 리에 해당한다. 리는 이치를 말한다. 비정리법권천. 인간의 정은 이치를 못 이기고 이치는 법을 못 이기며 법은 권력을 못 이긴다. 권력은 하늘을 못 이긴다. 그런데 종교마다 자신들의 교리를 진리라고 한다. 그래서 진리는 종교마다 다르다. 앞으로는 완전한 빛, 본심 본태양이 높이 솟아 밝게 비춤으로 불완전한 것들은 빛을 잃고 사라질 것이다. 완전한 하늘의 섭리 말씀이 나오니 자연히 사람들이 종교를 찾지 않음으로써 종교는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다. 일부러 종교를 없애는 것이 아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유의지를 갖고 있어 종교의 선택도 자유이다. 완전한 하늘의 섭리 말씀이 나오니 자연히 사람들이 종교를 찾지 않음으로써 종교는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다. 종교와는 차원이 다른 신인의 권능과 섭리의 설법, 즉 초종교가 점차 사람들의 정치 세계를 이끌어 인간의 영적 진화가 급속도로 진행될 것이다. 사죄와 삼십삼 계. 만년의 역사에 걸쳐 나타난 종교들의 핵심을 뽑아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정리할 수 있는데 그것이 사죄와 삼십삼 계이다. 말하자면 사죄와 삼십삼 계는 인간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총정리한 것으로 인체 사용 설명서의 핵심이다. 종교의 핵심 가르침만 잘 행해도 영적 수련 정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 있다. 사죄는 네 가지 죄를 말하는 것으로 사랑, 사람, 사득, 사단의 네 가지를 행하지 않는 것이다.
죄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서도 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사랑, 사람, 사득, 사단은 선한 것이다. 선한 네 가지를 하지 않으니 사죄이다. 사랑, 사람, 사득, 사단에 각각 네 가지씩이 있으므로 구체적으로는 열여섯 가지를 하지 않는 것이 사죄이다. 사랑하지 않는 것. 사랑은 네 가지로 상대를 밝고 기쁘게 하는 것으로 안랑, 언랑, 신랑, 물랑이다. 안랑이란 얼굴로 상대방을 즐겁게 하는 것이다. 찌푸린 얼굴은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지만 밝은 얼굴은 상대방을 편하고 즐겁게 해준다. 언랑은 말로서 상대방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좋은 말, 칭찬의 말은 상대방을 기쁘게 하고 욕설이나 모욕하는 말, 공격하는 말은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한다. 신랑은 몸으로 즐겁게 하는 것이다. 무거운 물건을 나르는 사람을 거들어 준다든지 몸이 아픈 사람을 부축하여 준다든지 하여 상대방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물랑은 물질로서 상대방을 즐겁게 하는 것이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선물을 하거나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는 것 등이 여기에 속한다. 이 사랑을 하지 않는 것이 첫 번째 죄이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허경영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하늘의 복을 짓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